안녕. 여러분, 저희는 잘 쉬다 갑니다. 저희는 이제 놀러 갈 거예요. 안녕. 잘 있어, 호캉스. <laughs> 우리는 간다. 안녕. 안녕. 우와, 달려. 짠, 여러분. 여기 진목, 카페 진목이란 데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. 짠! 저희 바닐라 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했어요. 짜란. 너무 못 말랐어. 그게 그렇게 맛있다던데, 바닐라 라떼가. 바닐라 라떼 맛있어. 맛있어. 진짜 맛있다.
좀 그런 것 같지?
적절한 달달함, 고소함.
아동복, 신바람이야, 오픈세.
맛있지?
맛있어.
인성이. 근데 정말 눈을 못, 못 뜰 정도인데.
지금 바로 대 바로 온다고 내가.
눈 아파. 눈 너무 아파. 저희는 이거 시켰어요, 여러분. 된장찌개. 짜잔. 엄청 푸짐하고 깨끗해요, 여러분. 맛있겠다. 짠. 아, 뜨거. 뜨거운데? 근데 난 이 젓가락이 너무 불편해. 음, 맛있다. 근데 진짜 엄청 뜨거우니까 조심해. 쌈장. 어우, 뜨거워. 그래, 이거 어떻게 다 먹을래?
천천히.
여기 가까우면 자주 올 텐데. 너무 멀어. 응, 햄버거. 음. 여기 다운나루 카페 갈 거예요, 여러분. 짠, 여러분. 피랑 밀크티 라떼랑 귀여운 푸 마카롱 주문했어요. 예쁘다.
근데 오늘은 다 간 곳은 다 산미가 있네. 너무 귀엽죠, 여러분? 푸가 위에 떡 귀여워. 로얄 밀크티.
한번 살짝 흔들.
오, 진짠데? 대박이야. 와, 근데 많이 달아. 귀엽죠? 여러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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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귀여워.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어떻게 이렇게 생각했을까? 맞지? 아씨, 푸는 못 먹을 것 같아. 치즈 마카롱이야. 맛있다. 근데 푸는 먹지 마.
그럼 떼자.
<laughs> 떼봐. 떼지나? 안 떼질걸? 아, 잔인해. 이거 봐봐. 귀여워, 귀여워. 그래, 이건 절대 먹지 마. 그럼 먹지 마. 알겠지? 야, 오늘, 오늘 진짜 봄이야. 오늘 진짜 봄 날씨예요. 어, 쿨러래 나와.
셀카가 빠질 수 없지.
오, 완전 잘 나와. 더운 거 빼면 잘 왔다. 근데 추운 것보다 낫지 않아, 여보야? 좋다.
아.
근데 올해는 못 입겠다. 이거 설탕이야. 먹어볼래?
아니. 공기. 잔인해. 잔인하다고 해놓고 자기가
어머, 어떻게 남길 순 없잖아.
머리 자르면 죽거든.
맨날 그 소리. 뿌이. 한옥 분위기. 사람이 많으니 여기라도 남겨야지. <laughs> 아니 이걸로. 여러분, 저희는 잘 놀다 갑니다. 전 너무 더워요. 더워 죽겠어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